다시 한 두 차례의 반성으로도 대한민국의 광복과 80년대의 특사 문제는 여전히 논쟁의 중심에 남아있다. 할머니들까지 거론되며 이어지는 사례들 속에서 돈과 권력을 둘러싼 행태가 여전히 문제로 지적된다. 유명 인사를 사면하는 일이 사면의 복고를 낳는다는 비판 또한 남아있다. 이건 정말이다 라는 말이 나오듯 국민 통합은커녕 불공정하고 불투명한 상황만 심화되고 있다. 불공정한 권력은 국민의 생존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국민 통합의 방향에서 의료를 앞세운 특혜 사면의 전면 철회가 요구된다. 유죄 확정이 되자마자 바로 사면이 이루어진다면 사법제도가 왜 필요하느냐는 비판이 설득력을 얻는다. 그냥 유무죄 판단, 평균, 집행 여부까지 대통령이 다 알아서 할 수 있지 않느냐는 주장도 있다. 이런 식의 행태를 두고서 우리는 자주 군주국가라고 한다. 또한 이 영상이 남아있다. 이 영상은 20살 시절의 발언으로 당시 민주당 이재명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던 것을 담고 있다고 소개된다. 이 발언은 이재명 대표의 말과 맥락이 같다는 지적이 이어진다. 이 정도의 비판보다 더 강한 비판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논쟁이 계속된다. 이번 3년간의 논쟁 역시 사면과 복고를 둘러싼 대통령의 결정을 필요로 한다는 목소리가 있다. 네. 그 주에 저는 그 방송에서 크게 화를 냈고 다음 출연으로 김상우 의원이 등장했다고 들었다. 민주당을 넘어서는 시각의 김상우 의원으로 평가되었으나 그의 입장이 모두가 동의하는 건 아니었다는 이야기도 들었다. 그리고 어차피 오게 되어 있었다는 식의 말도 있었다. 다른 방송에서도 이와 같은 맥락의 이야기가 이어졌고 김상우 의원의 역할과 발언에 대한 논쟁이 계속됐다. 또한 윤미향 씨에 관한 발언이 거론되었다는 의혹 역시 남아있다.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 혼자 힘드셨죠? 약 3,000명이 함께 소통하며 투자하는 모임입니다. 2025년 무려 510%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투자하는 모임에 참여를 원하시면 010-3990-6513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